아, 더럽다 진짜로. 니 코에 검은기가 살아 숨쉰다 지금. 입 옆에 봐라, 입 옆에 버점 봐라, 버점. 아, 더러워라.
뭐야 갑자기?
아, 내 아들이지만서도 굉장히 더럽네. 니 이따 해보자.
뭐를?
엄마도 모르는데 한번 해보자. 이 빵꾸팩이라고 나왔는데 한번 해보자. 어? 무심아야, 짜증내지 말고 좀 관리 좀 하고 살아라.
아, 뭐 어디에 바르면 되는데?
아, 팩인데 얼굴에 전체 다 쳐발라도 되지. 근데 니는 지금 코랑 입 주변이 너무 더러워가지고 거기만 발라봐라 일단은.
자기는 얼마나 깨끗해서.
뭐라고?
아니, 바르겠다고. 진짜 짜증나 죽겠다 진짜로.
마를 때까지 15분 동안 있어 그대로.
됐나?
그래, 씻어봐라 한번.
얼마나 깨끗해지는지 보자. 엄마! 와우, 굉장히 판타스틱한데요?
보자 보자. 오, 부즘이고 블랙헤드고 다 없어져 버렸네. 앞으로는 더러운 자기 얼굴을 보일 때마다 관리를 해주는 아들님이 됐으면 좋겠어요. 알았나 이 문지 무심아야. 그러니까 네가 여자친구가 안 생기는 게야.